담기는 거야.
근데 이게 실제로 만나서 얘기하는 거랑 아마 저는 이제 5년에서 10년 사이는 최욱님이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오늘 방송하기 귀찮아.
예.
음.
그러면 AI 버튼을 눌러.
어.
어.
AI 학습된 걸로 네가 하나 만들어서 내보내.
어.
혹은 내가 직접 출연해. 근데 이 두 가지가 시청자들이 구분이 안 될 거라니까요.
진짜 안 될까요?
안 될
네,
와, 그걸
가능성이 안
그게 한
안 될 거예요.
될 거예요.
어느 정도 걸릴 거라고 보십니까?
5년?
5 년?
5년? 5년, 10년?
5년 안 남은 것
5년
5년도
같아요, 제 생각에.
5
안 남았어?
안.
년도 안 남았다고요?
예, 5년 안 남았어요.
그 말은 다른 사람들이 최욱 씨 캐릭터를 초상권을 사요.
어. 네.
예를 들어 회사에서.
예.
네.
내가 여기서 네덜란드에서 최욱님의 캐릭터를 사서 초상권을 사서
어.
우와.
네덜란드 안에서는 우리가 네덜란드 매불쇼를 네덜란드 말로 하겠다.
<laughs> 우와.
근데 이 이미지랑 캐릭터랑 이 농담 코드를 네덜란드의 맥락에 맞춰가지고 하는 걸로 하겠다라고 해서 살 거예요.
예.
네.
사서 그걸 초상권을 팔잖아. 그러면 네덜란드에서는 그 네덜란드 말을 하는 진행을 하는 최욱님이 이걸
네. 음.
예.
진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근데 5년도 안 걸릴 것
근데 그게 이제 티가 안 나는 게 한 5년 내로 가능할 것이다.
예, 5년 안
같은데요.
5년도 안 걸린다.
남았을 거예요.
예.
예.
와, 무섭다.
근데 그게 되게 무섭긴 한데 이제 시장의 확장성을 갖고 오기는 해요.
예.
근데 시장의 확장성을 모두가 가져오는 게 아니죠. 최욱님한테만 시장의 확장성이 생기는 거예요. 내가 자고 있어도 저기 시차가 안 맞는 딴 데서 내 캐릭터가 돈을 벌고 있는 거야.
너무 좋겠다 그러면.
너무 좋죠. 그러니까 최욱님 무조건 살아남아요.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다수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.
맞아. 근데 뭐 해적판
어.
예.
최욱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저기 소말리아 이런 데서 <laughs> 다른 짝퉁.
그러니까 짝퉁이 나와요. 명품은 짝퉁이 나온다고. 그러니까 유명인들을 명품에 비유를 하자면 항상 짝퉁이 있죠.
예.
근데 짝퉁을 쓰는 사람은 알잖아요. 내가